자, 근의 부호, 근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근의 부호가 관심이 있대. 근의 부호가 궁금하대. 자, 2차 방정식 요거에서 두 근, 보통 두 근은 어떻게 표현해? 알파랑 베타 이렇게 표현하지? 자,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될 조건은, 당연히 양수니까 두 근이 양수야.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인 거야. 둘 다 플러스가 될 조건. 당연히 두 근을 더하면 어때야 돼? 0보다 커야 되겠지? 0보다 커야 되지, 이렇게. 근데 보통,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두 근의 곱은 플러스니까 둘 다 0보다 커야 되겠네. 그지? 근데 이것만 해서는 안 되고, 반드시 판별식 D를 써야 돼. D 이렇게. D가 0보다 어때야 돼? 두 근이 있어야 되고 부호가 있는 거니까 실근 나와야 돼. 실근 나와야 돼. 판별식 D가 어때야 돼? 두 근이 부호를 알 수 있는 거니까 부호를 알 수 있는 거는 실수야. 허수는 이런 거는 부호를 알 수가 없어. 왜 플러스 마이너스야? 천만에 크기 비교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허근은 부호를 알 수 없는 것들이야. 그래서 이거 왜 이래? 부호를 알 수 있다? 양수다? 실근. D는 0보다 크다. 두 개의 근이니까 0보다 크다. 두 개의 실수. 또는 두 근이 모두 양수인 조건에는 x 빼기 2의 제곱은 0이면 근이 얼마니? 2 하나밖에 안 나오지만 양수지? 중근이어도 두 근으로 인정을 해줘. 이때는 또. 그래서 여기 나온 모든 근도 양수이기 때문에 중근도 허용을 해줘. 그래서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돼. 세 개의 조건을 만족해야 돼. 자, 두 근이 모두 음수인 거는 뭐겠어? 두 근이 모두 음수야. 자, 이번에는 두 근이 음수야. 알파까지 없어졌네. 두 근 음수면 똑같아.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얘가 음수 음수니까 0보다 작다. 두 근의 곱은 얘가 음수 음수니까 0보다 크겠네. 둘 다 음수니까. 그 다음 근의 부호가 음수라는 얘기는 실수여야 돼. D가 0보다 어때? 얘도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이 세 개의 조건을 다 따져줘야 돼. 자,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야. 알파 베타가 하나가 플러스면 얘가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는 플러스란 얘기지. 다른 부호의 조건은. 자, 얘는 뭘까? 두 근의 합은 알파 더하기 베타는 부호가 다른데 누가 더 큰 거야, 절대값이? 얘가 플러스 2고 마이너스 1이면 더하면 플러스지만 얘가 플러스 2인데 얘가 마이너스 4면 음수가 되겠지? 알파 더하기 베타는 알 수가 없다. 의미가 없다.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얘는 뿔마 맞뿔이니까 곱한 건 당연히 0보다 작겠지? 이렇게. 자, 판별식 D는 어때? D는? 얘는 중근은 나올 수가 없어. 왜? 서로 다른 부호이기 때문에 같을 수가 없고 근 두 개가 필요한 거니까 D가 어때? 0보다 어때야 돼? 서로 다른 두 개 실근이 필요해. 0보다 커야 되겠죠. 이렇게. 그런데 두 근의 곱이 음수이면 요 D는 필요가 없다. 필요 없어. 지워도 돼. 요것만 따져도 돼. 요것만. 왜냐하면 우리가 자, 여기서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곱은 뭐야? 두 근의 곱은 근과 계수 관계에서 A분의 C지.
A분의 C야. 두 근의 곱은 이렇게. 그런데 판별식 D는 B제곱 빼기 4AC지. 근데 아까 여기서 두 근의 곱 음수였어. 얘가 0보다 작단 말이야. 그럼 A랑 C랑 어때? 부호가 다른 거지? A랑 C랑 부호가 반대니까 여기 부호가 반대지? AC가 부호가 반대야. 나눠서 음수란 얘기는 곱해서 음수가 돼야 돼. 음수야. 그럼 여기가 B제곱 왜 플러스고 무조건. 여기 마이너스에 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겠지? 플러스에 플러스를 더하면 당연히 0보다 클 수밖에 없어. 당연히 0보다 클 수밖에 없어. 깜빡해서 이걸 쓰더라도 별로 중요한 식이 안 나와. 필요 없는 거야. 그래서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때는 요것만 해도 돼. 요것만. 기억이 안 나면은 판별 써도 상관없지만 해보면 필요 없는 거지. 이게 언제 있을까 이 문제를. 자, x에 대한 2차 방정식 얘가 두 근이 모두 양수래. 그러면 반드시 세 개 적어야 돼. 두 근이 양수니까 두 근의 합은 0보다 크다. 두 근의 곱은 0보다 크다. 그 다음 판별식 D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실근 조건이니까 세 개를 무조건 적어야 되고, 자, 하나씩 하나씩 풀어볼게. 하나씩 하나씩. 알파 더하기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는 자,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 b야. 그래서 마이너스 2에 k 빼기 4가 나와. 얘가 0보다 커야 돼. 그럼 마이너스 2k에 플러스 8은 0보다 큰 거니까 마이너스 2k는 이항하면 마이너스 8보다 크다가 되겠지. 그럼 k는 4보다 작다가 나오네. 자, 얘는 뭐야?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여기 1이고 여기 c야. 그럼 1분의 k제곱 플러스 2가 0보다 커야 되는데 얘는 제곱이 있으니까 얘는 k 관계없이 무조건 성립하지? 여기서는 k 조건은 필요 없어. 어떤 k를 대입해도 0보다 크니까 필요 없고, 자, 얘는 요 d, 요가 짝수가 있으니까 4분의 d를 쓸게. D랑 4분의 d는 부호가 같아. 4분의 d는 b-의 제곱이니까 k 빼기 4의 제곱에 빼기 ac니까 1 곱하기 저 뒤에 거를 쭉 다 빼. 이렇게 이렇게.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거 전개하면 k제곱 마이너스 8k 플러스 4 플러스 16이 되고, 이거 전개하면 마이너스 k제곱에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없어지고 마이너스 8k는 크거나 같다. 여기 14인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14가 되겠네. 이렇게. 요거 더한 게 14고 이항한 거야. 그러면 k의 범위는 마이너스 나눠주면 부호가 바뀌어. 작거나 같다. 8분의 14. 약분하면 2분의 아니지 4분의 7 이렇게 나오겠네. 자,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야 돼. 공통 부분은 k는 4분의 7보다 어때? 글씨가 왜 이러니? 4분의 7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니까 정수 k의 최대값 4분의 7은 1. 땡땡땡이니까 걔보다 가장 작은 것 중에 가장 큰 수는 얼마? 1이겠네. 1. 이렇게. 좀 복잡하고 어렵다. 그지? 요거 세 가지를 기억하고 외워야 됩니다.